동생이야. 하윤이 차. 아, 이거 하윤이 차 아니야?
쉴드가 있는 헬멧을 써야 돼요. 여기 기스난 거 보이세요, 여기? 얼굴 박은 거 아니야, 지금. 그 얼굴 긁었잖아. 여기 이렇게. 여기도 그렇고. 아, 처음 뵙겠습니다. 타이어. 타이어가 많이 남았는데.
아, 그제 바꾸고 싶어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아, 또 달달한 걸. 그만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마이크 껐다 켰다 하면서 할게요. 나주가 좋더라고요. 제가 살고 싶어하는 그런 곳이에요. 호수공원이 있는. 고프로 끄기. 안 꺼지지? 아, 내가 모노디 맥스. 어, 뭐가 많으시네? 어? 삼백 브이 라이드 맥스 세 개나 있으시네. 짬뽕으로 드셔야겠는데 다음에 세 통.
기아 올릴 때 힘들지 않아요? 기아 레버가 너무 올라와 있어서 기아를 올릴 때 기아가 안 들어가고 영으로 빠지네요. 에이, 더러운 세상.
어제 혼다에서 쇼핑하고 왔는데요.
에이, 또 자랑하려고 오셨다 또. 더러운 세상 진짜. 아, 뭐가 알리에서 큰 게 왔나 했더니 텐트가 왔구나. 일찍 오네 저거. 음, 좀 낫네요. 나오고 많이 나올 거라 더 재밌겠구만. 후순위에 피 터지는 싸움이 예고되겠구만. 그래서 일단 지금 조금 갈아내고 했는데, 자, 자, 잘 봐요 계기판.
네, 네네네.
자, 땡겨요. 어, 이 정도예요.
아, 잘 다녀와요.
허브 맥스 두 개.
네, 맥스 하나 사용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맥스 하나.
허누님 태워드셨나? 어제 신이 아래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묵찌빠.
아, 찌!
아, 그게, 아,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카메라 앞으로 오세요.
찌잖아요.
아, 묵찌빠를.
네.
아니, 이 사람이 이쪽으로 오세요.
이긴 사람 먼저 하는 거 맞잖아요.
아, 묵찌빠를 그렇게 하는 사람이 어딨어.
네. 그럼요?
여기서 찌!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
할 수 있죠.
아, 자, 이렇게 내가 이렇게 했어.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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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만약에 내가 해야 되잖아. 그러면 원래 묵찌빠는 묵, 묵, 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야 서로 타이밍을 알지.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게 있어요?
묵찌빠 안 해봤네, 이 양반 또. 친구 없어가지고.
아니, 아니, 전라도에서는 바로 가요.
아니, 묵찌빠,
뭐 그 묵묵질을 해요. delay 주는 게 어딨어요.
어디서 그럽니까?
묵찌빠 어떻게 하세요?
어, 바로 가지.
그러면 이렇게 한다고? 가위바위보
그래, 이렇게 했어.
일반 맵에서도
찌!
그, 바로 가죠.
그리 안 하는데.
가위바위보 찌! 이렇게 한다고?
그죠, 바로 가죠.
아, 그럼 타임, 그럼 타이밍을 모르잖아.
그게 심리전이죠. 그죠? 처음에 타이밍 말리면은 지는 거죠, 그대로.
와, 이, 거제,
네.
그래, 그래, 원래 이렇게 해요.
거제도 잘못됐네.
아유, 전라도도 이렇게 해요.
다시 해봐. 이렇게 가위바위보 한 다음에 묵, 묵, 빠!
<laughs> 가위가위보. 그래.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뭐 그래요. 아니, 누가 뭉빠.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라야지.
그래.
지 가위바위보 한 다음에 이렇게, 아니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해봐.
아니, 원래 그래야. 예.
찌 하고 있어봐. 이렇게 쪼다가 찌 이렇게 한다고?
예. 어, 그죠. 진 거죠. 안 맞으면 진 거죠.
아, 그게 어딨어.
아, 진짜야. 아, 진짜야.
보, 공정하지가 않지.
일 박 이 일 보세요. 옛날 무게무게지.
그래, 저렇게 저런 식으로 하는 거야.
근데, 이- 아니, 근데 이게 왜 이게 다르냐면은, 원래 가위바위보 이기자마자 이긴 사람이 약간 좀 그게 있어야 되잖아요.
아니 주먹을 보고 계셔야죠.
아, 이거는 아니야. 이게 무게 무게 찌 이것처럼 묵묵 찌.
음.
그러니까 자기가 낸 거를 두 번 얘기하고 마지막 세 번째 하나 둘 셋 하듯이 이렇게 해야 서로 정정당당한 거예요.
네.
생각하고 있던 걸 딱 내는 거지.
근데 저 때는 다 그러겠어요.
안 돼, 안 돼. 아.
유튜브 어딜 봐도 묵묵지 안 나오는데요.
와, <laughs> 거제도.
아, 또 이거 이렇게 갈린다고? 오, 신기하네.
나 거제도도 싫어졌어 이제. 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춘리 마라샹궈에 탕 땅콩 소스까지.
네, 충분히 맞습니다. 삼 단계예요. 사장님 좋아하시는 삼 단계.
이게 찐입니다. 이게 뭐야, 흑목이야?
저 오늘 커브 대서체인 갈아주고 손님한테 컵.
이겼다고요?
와, 실수하네 커브님 또. 묵찌빠이에 이은 백목이 대신 흑목이. 이거 또 실수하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한번 보라 했잖아요. 안 보신 사람이 다 있어.
아, 진짜 진짜 실수 많이 하네 오늘.
아닌데 그냥 목이.
애가 셋이야.
애가 셋이에요.
어.
다 컸어요?
아니, 애, 애들이야.
깐나게.
어, 애들이야. 우리랑 비슷한 것 같아. 근데 부부가 부부 동반 라이딩을 한다고?
이야.
대단해.
양심상. 매주
알겠어. 이제 알겠어. 안 열려? 이거 벗어?
아니야, 아니야. 금방 갈 거야. 알았어.